윤석열 대통령은 용산 대통령실에서 김계환 사령관 등 중장 열여덟 명으로부터 보직 신고를 받고 삼정검의 수치를 수여하여 군 장성들을 격려하고 실전적 교육훈련을 통해 북한이 도발한다면 단호히 대응하라고 주문했습니다. 대통령실에 따르면 윤 대통령은 최근 북한이 전례 없는 핵 위험과 미사일 도발을 자행하여 우리 안보가 엄중한 상황에 직면해 있다며 빈틈없는 군사대비태세 유지를 당부했고 국군 장병들의 희생과 헌신에 대한 감사와 우리 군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보였습니다. 삼정검은 준장 진급자에게 수여되는 검으로 호국 통일, 번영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이후 중장 이상 진급자에게는 삼정검을 부여받은 이의 보급과 계급, 이름, 그리고 대통령 이름이 새겨진 수치를 수여하였습니다. 이날 수여식에서는 이종섭 국방부 장관, 김승겸 합참의장이 배석했고 대통령실에서는 김대기 비서실장, 김성한 국가안보실장, 임종득 국가안보실 이 차장, 임기훈 국방비서관 등이 함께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티비 박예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